예, 지금 이런 형태의 공이 나오죠. 이게 좌우 수구죠. 그럼 이거부터 앵글로 돌릴 수가 있는 공인데 앵글선이 애매하죠. 그래서 항상 당구는 쉽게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공을 인사이드로서 원, 투, 쓰리로 해서 그걸 맞춰야 되는데 당점을 어떻게 주고 끌어줘야 되는지 두, 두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공은 쟁반만한 공이죠. 이리 와 여기까지 와도 맞죠. 여기 와도 맞고 이렇게 맞고 이렇게 맞고 이렇게 맞으니까 거의 쟁반만한 공인데, 그럼 이걸 어떻게 칠 것이냐. 여러분이 뭘 배워야 되냐면 인사이드 앵글과 소위 안 돌리기로 해서 치는 거에 이제는 당점만 그 방향으로 회전, 돌아가는 방향으로 회전을 준다는 개념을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노 잉글리시 치는 것이 거의 인사이드 앵글은 과반수 이상입니다. 그래서 이런 공은 두께로 입사 반사를 이용한 노 잉글리시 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잘 명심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이 공을 쳐서 입사를 지금 보십시오. 이렇게 하면 수직인데 수직을 벗어난 방향으로 쳐서 노 잉글리시로 두께로 중앙 때려서 자동적으로 땅 때려놓으면 무조건 이 각으로 꺾이죠. 자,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노 잉글리시로 인사이드 한다. 자, 당점을 하나도 안 줬죠? 이렇게 쉽게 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사이드 앵글과를 만약에 잘못 치면 거기다 이 공을 치고 회전을 최고로 많이 주고 바짝 끌어가지고서 코너에 돌게 만들고 있는데, 그거는 옛날 십구 세기식 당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현대적인 감각에 의해서 쓰리 쿠션 정도 칠 수 있어야겠죠. 또 인사이드 앵글과에서 많은 공들이 노 잉글리시가 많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길게 치고 잉글리시도 좋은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께로 노 잉글리시가 편하죠. 입사 반사되면 당연히 앵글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껍게 치고 노 잉글리시과로 때려야 됩니다. 그래야 공이 편하게 맞죠. 그래서 이런 거를 여러분이 회전은 무조건 인사이드과는 맥시멈으로 준다, 이런 개념은 버려야 됩니다. 근데 맥시멈을 줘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이 선에 대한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공이 돼 있다. 수가 여기 있습니다. 물론 길게 가가지고 돼야만 이게 맞겠다는 개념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먼저 개념은 이 공이 어디가 있느냐를 먼저 판단해야 됩니다. 그러면 전자에 설명했듯이 이 공은 오십 선에 들어오면 맞는다고 그랬습니다. 이 부분이 맞으면 들어오죠. 이 부분이 맞는다는 앵글과라 해서 거의 여기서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코너에 들어오면 길어질 확률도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보는데 여기서 쳐서 이 공이 길게 내려와야 되겠다 한다면은 큐를, 큐를 상단을 치고 가볍게 부드럽게 밀어야 됩니다. 회전을 주고. 그 대신 맥시멈 준다는 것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회전 주고 최고로 거기를 보죠. 그래서 부드럽게 밀어치죠. 그러면 아주 손쉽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또 만약에 여기 와 있다. 다시 위치를 거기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와 있는데 그러면은 무조건 좀 얇은 데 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이 공은 삼십에 들어오면 맞는 겁니다. 삼십은 여기서 내가 두께를 쳐서 저기 삼십, 저기 원 포인트죠. 거기를 회전을 많이 주고 입사만 시켜주면 되는데 이때 이 공이 밀어서 쳐야 되는 공이냐, 내가 상단을 밀어서 변화를 내서 쳐야 되는 것이냐, 안 그러면 순수하게 두께에 의해서 회전에 의해서 가면 되느냐. 그래서 이 공은 충분한 두께로도 갈 수 있는 공이죠. 그래서 거기 포인트를 보고 왕쿠션을 치는 겁니다. 맞았죠? 그럼 지가 갈 데가 없죠. 그렇게 해서 이런 공을 여러분이 칠 때 <clears throat> 항상 제일 쿠션 맞고 제일 쿠션에 어느 포인트를 보느냐를 먼저 항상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쓰리 쿠션은 실수 없이 칠 수 있죠. 그래서 선에 대한 개념을 확실히 알고 쳐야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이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연습을 할 때 이걸 연습을 해 보십시오. 이 공이 앵글로 공쿠션을 치는데 이 공은 숫자로 사십, 오십, 육십, 칠십입니다. 그럼 수구도 오십, 육십, 칠십이죠. five and half 시즌 배웠는데, 그럼 칠십 마이너스 칠십은 제로다. 그러니까 코너를 향해서 치는데 이 당구대는 늘어지기 때문에 코너 치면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걸 먼저 판단해야죠. 그래서 이 당구대는 거의 십 부분을 쳐야만이, 맥시멈으로 쳐야만이 들어갑니다. 자, 십 부분 주고 맥시멈으로 치겠습니다. 이렇게 자동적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전자에 말했듯이 당구대가 어느 정도 오차가 생긴지를 판단해야 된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설명을 한 원인을 이제 여러분이 아시게 되는데, 그럼 이 공을 맞추기 위해서는 십만 치는 여기를 맞춰서 맞고 여기도 맞춰 맞고 여기도 맞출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은 당점의 변화를 아시게 되죠. 그럼 맥시멈 줄인데 저기 코너 부분이었다 한다면은 이번에는 아, 내가 당점을 이제 앵글을 치는데 여러 가지 상황이 나오죠. 자, 여기를 보고 한번 치는 데는 그러면 상식적으로 아하, 맥시멈 주면은 많이 꺾여 버리니까 안 되겠구나. 그래서 티빙으로 해서 약간 조정을 해서 아홉 시, 열, 열한 시 방향이나 열 시 방향으로 당점에 따라서 치는 겁니다. 당구대 수준에 따라서. 자, 열한 시 방향으로 굴려보겠습니다. 열한 시 방향도 길어지죠. 맞긴 맞죠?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맞을 수 있으면은 여기서 다시 그럼 삼십을 맞춰서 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런 결론이 나오죠. 그러면은 아까 열한 시가 좀 길어졌죠? 그래서 이번에는 포인트가 올라왔으니까 그러면 열두 시에서 반팁 정도 당점을 틀어야 되겠다고 해서 삼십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열두 시 반팁. 왜 이 얘기는 왜 하냐면 당구대가 늘어지는 상황을 먼저 예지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죠. 자, 반팁. 마찬가지로 똑같은 각도로 들어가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삼십 도 들어가면 사십 도 들어갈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여러분 하시게 되죠. 사십과 일직선이 되죠. 그러면 반팁 정도 줬다. 그러면 이번에는 노 잉글리시면 되겠다. 십, 십 하나에 팁 잉글리시가 하나씩 하나씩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고, 자, 그럼 노 잉글리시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당구대 많이 뻗고 있죠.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팁을 주고 팁을 미세하게 줄뚱말뚱하고 쳐야 되는 상황이 나오죠. 예, 확실하게 노 잉글리시로 성립이 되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그럼 여기 쳤으면 여기를 반 포인트 정도 때리면은 꺾일 것 같으니, 그러면 여기서 미세하게 반팁 정도로 마이너스를 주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죠. 그래서 자, 한시 방향으로 마이너스를 줘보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올라오죠, 이렇게. 그 공을 팁을 줄 때에 조금 끊어주느냐 그냥 미루냐에 따라서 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런 각을 하나를 놓고서 충분히 연습을 한다면 이런 상황을 여러분이 연출해낼 수 있죠. 지금 목적구는 이렇게 했는데 이 장쿠션을 때려서 원, 투로 올라오는 각의 당점의 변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노 잉글리시로 코너를 때렸을 때 수구가 어디로 오는지를 확실히 보고 그 다음부터 당점을 조정해서 칠 수 있는 것이죠. 자, 노 잉글리시를 한번 굴려보죠.
거의 이 당구대는 노잉글리시 코너 부분에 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노잉글리시는 여기 짧아졌으니까 여기서 미세하게 좌측으로 마이너스로 한시 방향으로 반팁 정도 당점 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이거죠. 그래서 반팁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는 어디서 나오냐면 반팁이 많은 차이가 난다. 오 정도 차이가 나오거나 이런 상황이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노잉그릇이 치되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노잉그릇 스로로 굴렸고 노잉그릇을 그대로 스트로크 가볍게 끌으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정확히 들어오죠? 그래서 여러분이 노잉그릇을 쳐서 계속으로 노잉그릇으로 유지를 해서 하는 방법은 노잉그릇 상단을 치면 전진 회전의 개념이 있기 때문에 쿠션이 리턴되면서 변화가 조금 나옵니다. 그러나 노잉그릇을 유지를 하려면 가볍게 스트로크를 잡아주면은 노잉그릇 유지되죠. 그래서 그런 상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리 쳐서 일, 이, 삼로 이걸 맞추려고 하는데, 그럼 여기서 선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선을 보면은 노잉그리시 코너에서 오니까, 그럼 여기서 치면은 거의 이십오에서 이십에서 이십오를 향해서 얇게 벗겨주면 맞는 것이죠. 그래서 한번 노잉그리시 쳐보겠습니다. 음. 이것은 지금 내가 칠 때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가볍게 공이 맞아서 끊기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그때는 뭐냐면은 노잉그리시 유지하기 위해서는 가볍게 큐를 밀지 않고 끊어준다는 것이죠. 만약에 밀어버리면은 제일 적구에 맞으면서 분리하면서 수구가 회전이 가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회전을 방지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그런 공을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내가 저 공을, 이 공을 맞추겠다. 그러면은 저 최상단에다가 여기서, 여기서 이 공을 맞추고 출발하는 공이, 자, 보십시오. 회전을 주고 이렇게 치면은 이 코너로 들어오죠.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그 코너를 향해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들어가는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는 공구성 이 라인에서 회전을 주고 코너를 치니까 일이 들어왔는데 공을 끌어서 회전을 주고 코너를 치니까 일이 꺾여버리죠. 그거는 제일 적구를 맞고 분리하면서 회전이 잉글리시가 가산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회전을 방지하는 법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 그랬을 때 치는 방법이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잉글리시를 치되 여기서 분리해서 회전을 받기 때문에 가볍게 끊어주면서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내려오죠. 이렇게 길게 내려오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지금 분리해서 정상 회전 주면 가산이 붙기 때문에 그 회전을 잡아주고 스트로크를 끊는 거죠. 그러면은 그 당점을 그대로 마치고도 그대로 유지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 분리각에 의해서 제일 적구를 맞고 난 수구가 이분의 일 이상 맞으면서 공이 입사 반사로 분리돼 가면서 회전이 가산되기 때문에 아까 인사이드 앵글을 칠 때 노 잉글리시 치라는 얘기가 바로 그겁니다. 노 잉글을 쳐도 분리하면서 입사가 수직이 안 맞고 삼십 도 사십오 도로 하면 자동적으로 수구는 회전이 성립이 돼가지고 도는 것, 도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 여러분은 공을 치면서 이, 그래서 인사이드과는 길게 치기 이전에는 항상 노 잉글리시가 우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